자, 아홉 번째 유형. 로그의 정의를 이용하여 식의 값 구하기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거듭제곱 주어져 있을 때, 자, 로그 정의 이용해서 이렇게 바꿔라. 그죠? 맞나요? 그러니까 여기 7번 유형과 8번 유형에서 했던 건데, 그거를 똑같이 그게 바꿔서 좀 해봐라 이거예요. 그냥 그게 다예요. 알겠죠? 이렇게 바꿔서 주어진 식에 대입하자. 괜찮죠? 그냥 이게 다예요. <laughs> 그냥 로그 정의, 로그로 바꿔라. 거듭제곱을 로그로 바꿔라. 그리고 문제에서 물어본 거 답해달라. 자, 봅시다. 214번. 자, 이렇게 뭐가 나와 있네요. 36이네요. 이렇게 해서 36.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이죠. 근데 이거는 사실 그냥 지수 법칙으로 하는 게 편하지 않나요? 봐봐요. 16에, 봐봐요. 16의 x제곱이 36이니까, 자, 얘는 똑같이 양변을 뭐 하면 x분의 1제곱을 하면, 그죠? 그러면 16은 36의 x분의 1제곱입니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이렇게 해놓고, 자, 81은 81의 y제곱도 36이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죠. 뭐 하면 되는 거예요? Y분의 1제곱 하면 되겠죠. 양변 y분의 1제곱 똑같이 하면 81이 36의 y분의 1제곱이니까, 자, 둘이 더한 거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리 둘이 곱해요. 두 식을 곱해. 그러면 요거는 2의 4제곱, 3의 4제곱이니까, 자, 2의 4제곱 곱하기 3의 4제곱이, 자, 여기 36의 뭐예요? X 플러스 1, x분의 1, y분의 1 더한 거 제곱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근데 이게 지금 4, 9, 36이기 때문에 요게 36에, 자, 봐봐. 요거 이게 4의 제곱 곱하기 여기 9의 제곱이라서 36의 제곱이 되거든. 그러니까 x 플러스 y는 2 이렇게 구하면 돼요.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은 이렇게 구하면 돼요. 이거는 우리 지수 법칙에서 했던 거죠. 지수 계산으로 풀어도 상관없다 이거야. 근데 그러면 이거를 굳이 로그로 <laughs> 계산을 하라고 했으니, 그럼 굳이 로그로 계산을 하라고 하면 이거 어떻게 하는데요? 자, 로그로 바꾸는 거야. 16의 x제곱은 36이라며. 그러니까 요걸 이용해서, 자, 로그로 쓰는 거지. 로그 16의 36이 x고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81의 y제곱이 36이니까, 자, 요것도 굳이 쓰면 로그 36이니까 10, 어이구, 잘못 썼다. 81에 36이 y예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우리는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이니까, 자, x분의 1이면 요거의 역수, y분의 1이면 요거의 역수죠. 그러니까 자, 로그 36에 16, 이게 x분의 1 더하기 요거 y분의 1 로그 36에 81, 요거 하라는 얘기고, 그렇다는 건 로그 36에 16 곱하기 81인데 이거를 신나게 인수분해 하라는 얘기죠. 그죠? 그럼 요거는 이 로그 자, 요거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이고, 그죠? 요거는 2의 4제곱 곱하기 3의 4제곱이니까 똑같이 제곱 제곱 4제곱 4제곱이니까 요게 이제 로그 6의 제곱 6의 4제곱, 그래서 2분의 4, 즉 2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풀란 얘기예요, 사실. 그죠? 그러니까 로그로 풀면 이렇게, 지수로 풀면 이렇게, 뭐 지수로도 풀 수 있고 로그로도 풀 수 있고 그냥 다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냥 하시면 됩니다. 됐죠? 자, 다음은 215번. 자, 215번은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a분의 2, b분의 3 뺀 거 이렇게 구해달라고 하면 요거 이제 지수법칙에 했던 거 그걸로도 할 수도 있고요. 지수법칙 이용해도 되고, 우리는 여기서는 로그를 연습하는 거니까 로그로 한번 해볼게요. 자, 얘는 로그 15에 25가 a고요. 그리고 자, 요거는 로그 3에 125가 b죠. 그러면 자, a분의 2, b분의 3을 구하래매. 그죠? 그러면 a분의 2, b분의 3 하면 돼요. 그죠? 여기서 a분의 1은 로그 뭐가 되죠? 25에 15 이렇게 밑진수 바꾸면 역수. 그 다음에 여기서도 b분의 1은 뭐가 된다고? 로그 125분의 3, 125에 3. 그죠? 자, 근데 어떻게 하라고? 요거 a분의 2에서 b분의 3을 빼래매. 그럼 a분의 2면 여기다 2 곱하면 되고 2 곱하면 되고 2. 자, b분의 3은 3 곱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됐죠? 자, 그런 다음에 두 식을 어떻게 해라? 빼라. 그죠? 그러면 써볼게요. 2 로그. 자, 요런 것도 5의 제곱. 자, 요거는 3 곱하기 5. 이렇게 쓰시고, 빼기 3 로그. 자, 5의 세제곱. 요거는 3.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거면, 자, 요거 2는 앞으로 나갈 때 분수로, 그러니까 2분의 1로 나가죠. 이거 역수로, 역수로. 요거도 3분의 1로 나가죠. 3분의 1 역수로. 그럼 요거 다 약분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로그 5에 3 곱하기 5고, 자, 여기 빼기 로그 5에 3이니까 이거 나누기죠. 그러면 로그 5에 5가 되니까 1이 되겠네. 그죠? 요 정답은 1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지수 법칙으로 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그냥 심심하니까 한번 연습 한번 해보세요. 여기 지수 법칙 관련된 거는 요 앞에 배웠던 거 내용으로 하면 되니까. 자, 다음은 216번. 세 자연수 ABC에 대해서 이렇게 쭈르륵 나와 있네요. 그랬을 때 요렇게 될 때 ABC 더한 것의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죠. 자, 그러면 요렇게 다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 K 이렇게 놓으라고 했던 거 기억나세요? 이렇게 놓고 우리는 뭐 한다? 이거를 그 지수법칙 쓰는 거 말고 여기서는 로그로 한번 해보라 이거죠. 그럼 로그로 써봅시다. 자, 로그 A의 K가 P고요. 그 다음 로그 여기 B의 K가 Q고요. B의 K가 Q고요. 자, 그 다음에 로그 여기 C의 K가 R이고요. 자, 여기도 로그 165의 K가 S예요. 그죠? 그럼 요건 뭐야? 분의 1로 돼 있으니까 이거 역수하라는 얘기죠. 그 역수로 해서 더하면 돼요. 그럼 P분의 1, 그러니까 P분의 1 더하기 Q분의 1 더하기 R분의 1을 우리가 쓰면 요거 역수니까 로그, 아이고 잘 쓰자. 다시 로그 K의 A, 그죠? 밑진수 바꾸면 역수니까. 자, 더하기 로그 K의 B 더하기 요거는 역수하면 로그 K의 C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게 뭐예요? 로그 K의 A, 아이고 ABC 이렇게 되는데 이게 얼마라고? S분의 1이래. S분의 1은 이거잖아. 로그 K의 165라는 뜻이죠. 그러면 ABC 곱한 게, ABC 곱한 게 165인데 중요한 건 ABC가 자연수예요. 그리고 A가 제일 크고 B 그 다음 C야. 그럼 이거 자연수니까 165를 소인수분해 해봐요. 그러면 이게 5로 하면은 5, 35, 5, 35. 그러면 3으로 하면 11. 그러니까 얘는 11 곱하기 5 곱하기 3으로 표현이 되는 거니까 A가 11이고 B가 5고 C가 3이다. 왜? 순서가 A가 제일 큰 거니까. 그죠? 그래서 이걸 다 더하면 돼요. 11 더하기 5 더하기 3. 그러면 정답은 19. 아우, 19요. 참. 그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됐죠?